아, 김종인 참고인, 네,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월 삼십일에 쌀 시장 격리 의무화의 영향 분석 보고서 냈죠?
네, 맞습니다.
이게 수시 연구 과제입니까?
어, 저희가 현안 분석이라고 해서 어, 그 농정의 주요한 이슈가 있을 때, 어, 네, 맞습니다.
아니, 수시로 합니까? 이거 수시 연구 과제죠?
어, 네, 네, 그런 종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스크를 벗고 답변해 주십시오.
그 이거 연구 과제, 과제 연구하도록 자발적으로 한 겁니까? 농식품부에서 요청이 와서 한 겁니까?
저희 연구원 내부에서 논의했고, 예, 어, 맞습니다.
누구하고 논의했습니까? 원장하고 논의했나요?
예, 경영진, 아,
원, 원장이 해다, 해보라고 지시했습니까?
네, 맞습니다.
오케이. 그럼 원장이 받았을 수도 있겠네요. 이 내용은. 우리 쌀시장과 관련해서 우리 참고인이 생각하고 있는 바를 좀 여쭤보겠습니다. 쌀 생산량은 쌀값에 탄력적입니까? 비탄력적입니까?
네, 어, 네, 비탄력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간단히 얘기하세요. 비탄력적이죠. 쌀 소비량은 쌀값에 탄력적입니까? 비탄력적입니까?
아, 농산물의 특성상 비탄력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용을 보면 쌀 생산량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 쌀 생산 재배 면적은. 그리고 외부 충격이 되면 그 내용이 일부 영향을 미치겠지만 감소 추세에는 변함이 없고요. 쌀 소비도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쌀 가격이 낮아진다고 해서 쌀 소비가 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아, 물론 약간의 영향은 있습니다. 가격이 에, 많이 떨어졌습니다.
뭐 그러니까 비탄력적이기 때문에 그 상대적인 영향을 미치지만 흐름에는 지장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상대적으로 네, 영향이 제한적입니다. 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서 내용에 보면 시장의 수급 조절 기능이 약화돼서 과잉 생산량이 확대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시장의 수급 조절 기능이 약화되면 과잉 생산이 확대될 수가 없죠. 오히려 과잉 생산이 저, 적은 규모로 비탄력적이기 때문에 고착화돼야 되는 게 맞죠. 비탄력적이기 때문에. 또 쌀 가격의 상승이 일 인당 소비량 감소폭을 확대한다 이렇게 기술하셨는데, 아, 가격 요인보다 타 요인이 훨씬 영향을 많이 받는데 감소 추세인데 이것 때문에 소비량 감소폭이 확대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앞에서 말씀하신 쌀 생산이나 쌀 소비가 쌀값의 비탄력적인 속성에 의하면 이건 오버된 평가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어, 비탄력적이라는 것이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아니, 상대적인 것이지만 그렇게 지금 말씀하실 정도의 수준으로 평가할 수는 없는 것이죠.
네.
그 다음에 이번 연구를 하시면서 생산 조정제를 강화하겠다는 정부의 의지, 양곡관리법에 반영된 논타작물 재배 지원 규정, 이 효과는 왜 분석을 안 하신 거죠?
어, 어, 개정에서 타작물 관련해서 구체적인, 어, 사업 규모나 지원 단가 그리고 지속 기간, 어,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이, 어, 구체적으로 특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영향, 영향 분석을, 어, 실시할 수 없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내용을 반영하지 못했다고 기술을 해야죠. 요건이 양곡관리법을 분석하겠다고 그랬으면 시장 격리뿐만이 아니고 양곡관리법에 기재되어 있는 생산 조정제도와 관련된 내용도 같이 담겨 있으면 같이 분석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만약에 분석을 안 할 이유가 있다면 이러이런 이유 때문에 못했다 이렇게 기술하는 것이 연구자의 기본 자세 아닙니까?
어, 네, 그 부분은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어, 저희가 좀 사려 깊지 못했던 부분이, 어, 어, 있었던 걸로 저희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원장이 그 내용만 연구 영향 분석하라고 지시를 한 거죠.
어, 보고서 발간 과정에서 원장님이 하나하나 그렇게, 어, 말씀하시는 건 아니고 저희가 감수 절차가 있고 감수했던 연구자가, 아, 아, 의견을 내서, 아, 그렇게 최종적으로 발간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내부 지금 표도 보니까 좀 이상해요. 표 이에 보면 시장격리 의무화 시 쌀 수급 전망 이렇게 돼 있는데 일 인당 소비량 보면 이천이십이 년 오십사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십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왜 갑자기 여기만 이렇게 톡 튀죠? 나머지는 이천이십육 년 베이스라인으로 감소하는 내용으로 베이스라인으로 하면 베이스라인으로 하면 지금 내용이 이 년씩 해서 이 년을 앞당긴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이천이십이 년은 현행이고 이천이십사 년은 이천이십육 년 거를 앞당겨 놓고 나머지는 동일해요. 이게 분석 제대로 한 겁니까? 이게 통계 제대로 돌린 거 맞아요?
네, 저희 카스모 모형상에서 나오는 결과치입니다.
가스모 도형에서 그렇게 갑자기 하나는 사 년끼를 앞당기고 나머지는 이 년씩만 앞당깁니까? 진짜 모형 제대로 검토한 거예요, 이거?
어, 네.
앞에 내용 표 이라고 봐보세요.
베이스라인을 보면 오십사 점 사, 그 다음에 오십이 점 삼, 오십 점 사, 사십팔 점 칠, 사십칠 점 일 이렇게 돼 있죠.
아니, 근데 여기서 여기서와의 차이를 지금 일 인당 소비량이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은 이천이십육 앞당기고 나머지는 동일해요.
오십 점 삼 대 이십육 년에, 그다음에 여기는 이십사 년에
이게 진짜 모형 돌린 거예요?
네, 이게 앞당긴 게 아니라 그, 어, 쌀 소비 감소폭이 어, 조금 더 빨리, 어, 이제 시장격리 의무화 시에 좀 더, 더 빨리 줄어들기 때문에
오십 점 삼으로.
빨리 줄어들면 전체적으로 같은 베이스로 줄어야죠.
이게
이렇게 엉터리로 데이터 만들어 놓고 이걸 가지고 올바른 데이터라고 그래서 모든 언론기관에 다 뿌리고 이렇게 활용해서 되겠습니까?
감, 감소하는 추세가 획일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어,
아니, 보세요. 그 내용을 보면.
네, 그, 네, 두 가지, 아, 두, 아, 베이스라인 전망과 그리고 의무화 시 쌀 어, 전망에서, 어, 이 쌀 소비 감소 추세가 그, 감소하는 비율은 좀 다르지만, 아, 두 그 전망치에서 모두 감소하고 있는 것은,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을 그대로 일관성이 있으려면 같은 비율로 줄여야죠.
갓
왜 내용으로 보면 이천이십사 년 이거 건너뛰고 이천이십육 년 거 그대로 하고 이십, 이천이십팔 년 거가 이천이십육 년으로 오고 이천삼십 년 거가 이천이십팔 년으로 오고 무슨 모형이 그런 모형이 어디 있어요?
쌀 가격, 어, 뭐 아무래도 쌀 가격 영향을 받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줄어드는 속도가, 예, 다릅니다.
이거 여기서 규명할 게 아니고 이거 엉터리예요. 그 로우 데이터를 보내보세요. 이런 엉터리 데이터를 만들어 놓고 장관은 이 데이터를 놓고 언론에다가 추계했더니 이런 데이터가 나옵니다. 이런 기군하고 이걸 언론에 배포하고 이게 지금 윤석열, 윤석열 정부와의 농림식품부의 행정 행태입니까? 제대로들 좀 하세요. 이상입니다.
네, 윤준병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